예언가이다. 그는 나폴레옹과 히틀러의 등장, 이 차 세계대전, 달 착륙, 구일일 테러 사태를 예언했다. 사람들은 그를 역사상 최고의 예언가라고 칭송한다. 다음은 노스트라다무스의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 예언들이다. 부가 분산되면서 통화의 신뢰도가 약해지므로 암호화폐가 부상할 것이다. 붉은 적군인 중국이 대만과 바다를 사이에 두고 대치 상황에 처해 있다. 이 전쟁은 세계대전으로 확전될 수 있다. 러시아 대통령 푸틴에게 격동의 한 해가 될 것이다. 그가 불장난을 시도할 수도 있다. 지구는 더욱 메마르게 되고 기온이 상승하며 지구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상승할 것이다. 거대 지진이 발생해 대도시를 공포에 떨게 할 것이다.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가 혜성처럼 등장할 것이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오래도록 칭송을 받았지만 동시에 많은 논란도 함께 있어왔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과 비교하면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의 예언은 역사의 발자취를 정확하게 가리킨다. 창조주 하나님이 그에게 장차 등장할 내제국들의 흥망성쇠와 인류 종말에 관해 꿈을 통해 보여주셨기 때문이다.